สวัสดีครับ 안녕하세요. 생생 삼육오 태국어 빵장 피무입니다. 아, 오늘 다섯 번째 에피소드 เรื่องเล่าที่ห้า. 네, 어떤 주제냐면요. 바로 우리 속담에 있는 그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라는 표현인데요. 주로 안 좋은 상황에서 표현하는 속담이죠. 네, 어려, 어려서부터의 습관이 어른이 되어서까지 어, 잘 고쳐지지 않는다는 뜻, 네, 다들 어, 아시고 계시고요. 어, 어려서부터의 습관이 어른이 되어서도 잘 고쳐지지 않는다라는 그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네, 라는 표현을 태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어, A씨와 B씨의 대화 형식으로 또 마찬가지로 우리 원어민 친구의 음성을 통해서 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들어보시죠.
เขาเป็นคนแปลกจริงๆ อยากให้เขารู้นิสัยตัวเองจัง
이라는 A씨의 말이에요.
ช่วยไม่ได้ ไม้แก่ดัดยากแล้วล่ะ
이라는 B씨의 반응이었는데요. 어, 이번에는 A씨와 B씨의 대화를 끊지 않고 연속해서 한번 들어보실게요.
เขาเป็นคนแปลกจริงๆ อยากให้เขารู้นิสัยตัวเองจัง ช่วยไม่ได้ ไม้แก่ดัดยากแล้วล่ะ
네, 좀 빠른 감이 있었죠? 이번에는 어, 단어별로, 네, 단어별로 끊어서 천천히, 네, 어, 틀어드릴 테니까요. 들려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 이렇게 따라 해보시면서 발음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들어보실게요.
เขาเป็นคนแปลกจริงๆ อยากให้เขารู้นิสัยตัวเองจัง ช่วยไม่ได้ ไม้แก่ดัดยากแล้วล่ะ
네, 잘 들어보셨죠? 네. 어, A씨가 먼저 말을 하죠. 네, เขา, 네, เขา 하면 우리 삼 인칭 대명사로서 그 사람이라는 뜻이고, 성조는 네, 삼성 장음으로, 아, 삼성으로 이렇게 เขา, 네, เขา라고 발음하셔야 된다는 거 이제 다들 알고 계시겠죠? 어, 다음 나오는 동, 단어를 봤더니 เป็น, 네, เป็น 하면 이 문장에서는 동사로 쓰여서 무엇 무엇이다. 그리고 คน, คน 하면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서 เขาเป็นคน 하면 그 사람은 사람입니다. 네, 그는 사람입니다. 라고 직역이 되는데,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인지 이 คน 뒤에 보충 설명이 나오는, 어, 보충 설명을 한번 보면 แปลก, แปลก 이라고 해서 일성으로 장모음으로 이렇게 แปลก 해주시면 이상한 이라는 어, 뜻이 있는 수식사고요. 어, 그리고 이어서 봤더니 จริง จริง, จริงๆ 해가지고요. 평성으로 짧게 จริง 요 녀석을 두 번 말해줌으로써요. 어, 강조를 해주는 상황이고요. 한 단어로 จริง 하면 정말, 뭐 진짜 라는 수식사로서 แปลกจริงๆ 하면 정말 이상한 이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래서 เขาเป็นคนแปลกจริงๆ 하면 เขาเป็นคนแปลกจริงๆ 하면 어, 그 사람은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뭐 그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에요 라는 뜻이 되겠네요. 어, 다음 문장 살펴보면요. อยาก อยาก 네, 일성으로 이렇게 길게 อยาก 하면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 무엇 무엇을 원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ให้ ให้라고 하면 어, 지난 에피소드인 어, 마음에 들다 라는 의미의 그 ถูกใจ 에피소드에서 이 ให้가 어, 일반 동사인 주다 라는 뜻으로 어, 쓰여가지고요. นาฬิกาข้อมือที่ฉันให้ของของขวัญ이라고 해가지고 네, ให้ของขวัญ 네, ให้ของขวัญ 하면 선물을 주다 라는 뜻이 있었죠. 네, 이번 에피소드에서 활용된 문장에서는 이 ให้ 요 녀석이 사역동사로서 네, 무엇 무엇 하게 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거든요. 어, 그래서 이 ให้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주어가 동사 하게 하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계속해서 살펴보면 어, เขา 네, 그 사람이죠. รู้ รู้ 하고 삼성으로 이렇게 รู้ 길게 발음해 주시면 알다 라는 동사고요. นิสัย นิสัย 라고 하면 우리 성격, 버릇이라는 뜻이 있어서요. 어, 발음은 นิ 라고 해서 삼성으로 짧게, 그리고 สัย 네, สัย 하고 사성으로 짧게 이 녀석이 만나서 นิสัย นิสัย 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네, 어, 이어서 볼게요. ตัวเอง ตัวเอง 하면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자신, 즉 본인이라는 그 영어의 oneself에 해당하는 대명사고요. ตัว 하고 เอง 요 녀석 둘 다 평성의 장모음으로 이렇게 ตัวเอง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마지막 단어네요. 네, 이 จัง จัง 요 녀석은 어, 회화체에서 문장의 내용을, 앞문장에 나온 내용을 강조해주는 녀석이라고 네, 공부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อยากให้เขารู้นิสัยตัวเองจัง 해가지고요. อยากให้เขารู้ 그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นิสัย 버릇 또는 성격, ตัวเอง 자기 자신, จัง 네, 정말이었죠. 그래서 อยากให้เขารู้นิสัยตัวเองจัง 하면 그 사람이 본인 버릇을 알게 했으면 좋겠어요. 즉 자기 버릇을 자기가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의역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말을 들은 B씨의 반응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ช่วย ช่วย 네, 이성 장모음으로 이렇게 ช่วย라고 하면 돕다, 즉 help라는 뜻이 있고요. ไม่ได้ ไม่ได้에서 ไม่ 하면 부정문을 만드는 녀석이었죠. 그리고 ได้ 네, 이성으로 이렇게 ได้ 하면 할 수 있다 라는 뜻이 있는 가능을 나타내는 조동사로서요. ไม่ได้라고 하면 무엇 무엇 할 수 없다 라는 불가능을 나타내 주겠죠. 어, 제 발음에서도 느끼신 청취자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ไม่ได้ 있을 때 어, ช่วยไม่ได้ 이렇게 이제 회화체, 회, 회화체에서는 ไม่와 ได้를 좀 붙여서 ไม่를 짧게, 네, ไม่ได้ 이렇게 ไม่ได้ 어떨 때는 มิได้도 네, 쓰이긴 하는데 우리는 원칙대로 ไม่ได้ 이렇게 발음을 해주기로 네, 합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ไม่ได้ 요게 아니라 그냥 ไม่ได้ 네, 삼성으로 가다가 마지막에 이성처럼 네, 그렇게 또 많이 읽기도 하니까요. ไม่ได้ 이렇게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ช่วยไม่ได้ 하면 도와줄 수 없다라고 직역이 되는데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라고 의역을 해주시면 훨씬 자유, 자연스럽겠네요. 자, 마지막 문장 보실게요. ไม้แก่ดัดยากแล้วล่ะ 네, ไม้แก่ดัดยากแล้วล่ะ 이렇게 바로 이 표현이 이번 에피소드 주제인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이 ไม้แก่ดัดยากแล้วล่ะ에서 ไม้แก่ดัดยาก이라는 문장은 원래 태국 속담 ไม้อ่อนดัดง่าย ไม้แก่ดัดยาก이라는 표현에서 어, 뒷부분, 네, ไม้แก่ดัดยาก이라는 뒷부분만 취해서 어, 사용한 문장이고요. 삼성으로 우리가 ไม้ ไม้라고 하면 나무라는 뜻이 있다고, 네, 그 제가 그 의문사나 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ไม้를 관련, ไม้ 관련해서 성조가 여러 가지 있었을 때 어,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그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래서 삼성으로 이렇게 ไม้ 하면 나무라는 뜻도 있었고, 우리 회화체에서 의문문 만들 때 의문조사였던 สบายดีไหม 할 때 กินข้าวไหม 할 때 그 ไหม 요 녀석도 삼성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물음표의 ไหม는 글자, 즉 성조법상으로는 사성이었다는 거, 네, 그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칙적인 삼성 발음의 이 ไม้ 요 녀석은 나무라는 뜻의 그 ไม้예요. 그 마, 나무도 사실은 어, ต้นไม้라고 하시면 더 정확한 그 나무의 의미가 된다는 것도 체크를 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단어 봤더니 일성으로 แก่, 네, แก่ 하고 길게 발음해 주시면 우리가 뭐 과일이나 뭐 음식 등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익다 또는 사람 같으면 성숙하다, 늙다 라는 뜻으로 쓰여가지고요. ไม้แก่ 하면 늙은 나무, 오래된 나무라는 뜻이 되겠죠. 동사로서 ดัด, ดัด, 네, 이렇게 ดัด 하면은 어, 일성, 일성으로 짧게 ดัด이라고 하면요. 원하는 모양으로 우리가 굽혔다, 폈다 하다라는 뜻이 있어가지고, 아, 혹시 그, 아, 시간이 또 거의, 거의 십 분이 다 됐는데, 어, 마사지 관련 제가 또 태국어 단어를 하나 이렇게 또 나와가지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조금 빠르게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분들 중에 혹시 그 마사지, 마사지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또 마사지 하면 태국 전통 마사지가 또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뭐 얼핏 제가 이제 뭐 들려오기로 뭐 관광 오시는 분들은 일일 일 마사지 또는 일일 이 마사지라는 말도 들릴 만큼 어, 마사지가 정말 시원하죠. 예, 이 방금 알아보신 닷이라는 단어가 어, 어, 태국 어, 마사지 할 때 어, 사실 쓰이는 단어예요. 어떨 때 쓰이냐면요, 우리 왜 그 마사지 거의 끝날 때쯤에 어, 실-, 마사지 다 받고 이제 앉아가지고 왜 양팔을 이렇게 어, 깍지 낀 다음에 목 뒤로 어, 양팔을 이렇게 뒤로 해서 깍지를 낀 상태로 있으면 그 관리사분께서 어, 관리사를 분을 우리가 หมอนวด이라고 하고 หมอนวด 이렇게 하거든요. 네, นวด 하면 이게 마사지란 뜻이고 หมอ 하면 의사란 뜻인데요. 어, หมอนวด 해서 옛날에는 그 마사지 하시는 관리사분들이 거의 의사 대접을 받았다는 또 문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หมอนวด 하시면 관리사분이란 뜻이고요. 그 관리사분께서 양팔을, 네, 우리 깍지 낀 사이로 이렇게 팔을 집어넣어 가지고 왼쪽으로 확 돌리면 우두둑, 네, 오른쪽으로 돌리면 우두둑, 네, 소리나게 꺾어주시는 거 있죠. 네, 그거. 네, 그렇게 하는 상황을 바로 이 닷이라고 해가지고요. 혹시라도 그 우두둑, 예, 요거, 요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면, 어, 뭐 그 우두둑 아니더라도, 네, 뭐 기타 우두둑 상황을 좀 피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쉽게 우리 부정문 만들어주는 그 ไม่, 네, 요 단어 하나만 써가지고요. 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 ไม่ดัดครับ, 여자분 같은 경우는 ไม่ดัดค่ะ 해주시면 우두둑 당하실 일은 절대, 네, 없으실 겁니다. 아, 물론 그 우두둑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미소를 머금고 쭉 받으시면 좋겠고요. 네. 아, 말 나온 김에 진짜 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신체 부위나 뭐 신체 부위와 마사지 태국어도 한번 준비를 해봐야겠네요. 네. 혹시 그, 어, 그 진짜 뭐 원하시는 분은 댓글로 어, 마사지 태국어도 준비해주세요 라고 달아주시면, 네, 조금 빠른 시일 안에 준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어디까지 <laughs> 했었죠? 네. 아, 닷까지 했었죠. 네, 닷. 네. 이어서 보시면 ยาก, 네, 이성으로 이렇게 길게 ยาก 하고 발음하시면 어렵다라는 수식사로서요. ไม้แก่ดัดยาก, 즉 오래된 나무는 맘대로 굽혔다 폈다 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직역이 되는데요. 우리 아시다시피 어렸을 때 고칠 수 있는 버릇을 고치지 못하면 나이가 들어서 오래된 나무처럼 이렇게 맘대로 굽혔다 폈다, 즉 버릇을 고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 ไม้แก่ดัดยาก이라는 표현이 바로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라는 우리나라의 속담과 상통을 하는 거고요.
마지막에 이 แล้วล่ะ 해서 아, 삼성 장모음에 แล้ว 하고 삼성으로 또 짧게 ล่ะ가 같이 쓰여가지고요. 어, 회화체에서 강조를 해주는 표현으로서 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잖아. 뭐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던데. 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면서 뭐 정도로 네, 부드럽게 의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상황에 맞게 네, 쓰시면 될 거예요. 자, 오늘도 이렇게 세 살 버릇 여든 간다와 관련된 회화문을 모두 살펴봤고요. 저를 비롯한 어, 청취자분들께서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뭐 성조 및 기타 예, 여러 태국어 관련 어, 그런 공부 내용들이 어, 물론 좋은 습관으로 지금 네, 공부하시고 계시죠. 왜? 저와 함께 하고 계시니까요. 네, 그 좋은 습관이 어, 여든까지 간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도 네, 긴 시간 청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어, 또 뵙겠, 뵙겠습니다. 네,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
I'm in a tropic club.